일본도 엔터계에 지금 굉장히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서 아주 가장 유명한 개그맨 분이 스스로 돌아가셨어요. 어쨌든 저도 좀 이거는 약간 생각을 많이 하게 된 시점이었어요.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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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제가 저번 주 JPOP 리뷰를 했을 때 그 요네즈 켄시상의 신곡 리뷰를 했어요. 그 신 울트라맨 그 주제가 어, 일본에서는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 요네즈 켄시상의 노래가 오리콘에서 주간 디지털 싱글을 일 위를 했는데 요번 노래도 근데 이게 요네즈 켄시상 노래 중에 열 번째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거의 최초 기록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? 더 댄스데이라는 오디션 방송을 했는데 뭐 최종전 시청률이 십이 퍼센트 나왔다던데? <laughs> 굉장히 잘 된 거 아닌가? 어, 그러면은 내가 리뷰를 했었으는 게 좋지 않았을까? <laughs> 라는 생각은 하는데요. 그래서 아 오디션 방송을 다 꼼꼼히 내가 챙겨봐야 되는데 그 저번 주에 노기자카 이제 십 주년 그 birthday 라이브가 있어서 제가 그것도 잠깐 소식을 전했는데 이 birthday 라이브에 이제 졸업했던 기존의 이제 일 기생 그 황금 멤버들이 다 요번에 십 주년이라고 기념을 한다고 참석을 해서 어, 그 모습은 보기 좋았어요. 저도 그 소식을 봤었는데 뭐 그 나나세도 나오고 일 기생 뭐 제일 인기 많았었던 그 멤버들이 아주 오랜만에 보는 멤버들이 많이 보여서 카즈밍도 보이고 보기 좋았고, 제가 노기자카 예전에 리뷰를 했었을 때 노기자카 사 기생의 카키 하루카가 이제 포텐셜이 높다, 얘를 빨리 선발, 아, 그러니까 센터에 세워야 된다. 자, 그런 리뷰를 예전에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카키 하루카가 센터는 이미 몇 달 전에 했었죠. 예, 센터를 했었고, 그 카키 하루카라는 멤버의 사진집이, 첫 사진집이 발매가 되는데, 요 카키 하루카의 사진집 초판이 십칠만 부. 그래서 이제까지 노기자카의 전체 멤버의 초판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. 카키 하루카의 세대가 왔구나, 이제서야. 제가 한참 전에 리뷰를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팀인 그 초신성의 정윤학이라는 멤버가 한일 합작 그 아이돌 팀을 만든다는 오디션 방송을 했었어요. 지에그라는. 예, 방송은 이제 일본에서 됐었죠. 일본에서 한, 일본 방송에서 한 오디션 방송인데, 그 지에그라는 오디션 방송을 통해서 엔아이케이라는 아이돌 팀이 이제 데뷔를 했거든요. 완성이 돼서. 그게 한국인이 여섯 명 있고, 그 일본인이 다섯 명 있는 팀이었어요. 거기에 뭐 참가자들은 예전에 뭐 프로듀스에서도 나왔었고 뭐 그런 참가자들이 나와서 어쨌든 팀이 나왔었는데 뭐 코로나 있고 뭐 그래서 활동 지지부진하다가 요번에 이제 코로나 끝나서 일본으로 가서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니까 그동안 한국에서는 활, 한국에서만 활동을 했는데 제대로 된 활, 활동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요번에 데뷔 후에 한국 멤버들이 일본 처음 간다던데? 그나마 일본에서 그 오디션 방송을 방영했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아는 사람들이 조금 있던데 한국에서는 이 엔아이케이라는 팀을 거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스키즈의 MANIAC이 일본 발매 전에 지금 선공개됐는데 선공개만으로서 각종 차트에 벌써 일 위를 하고 있더라고요. 스키즈는 뭐 일본에서 MANIAC을 바로 공개하기 전에 좀 스탯을 쌓았죠. 예, 일본 뮤지션들하고 좀 작업을 하면서. 그리고 뭐 현재 일본에서 빌보드 Japan Hot 그 백 차트는 오피셜 히게단디즘의 Mixed Nuts가 차지를 하고 있고, 어, 좀 전에 말했던 요네즈 켄시님의 엠 팔십칠 이게 이 위, 그리고 안주름 후에 아이마쇼, 그러니까 사랑마성, 요 노래가 삼 위더라고요. 안주름후는 헬로우 프로젝트에 남아있는 몇 안 되는 팀 중에 하나거든요. 하로프로에. 오랜만에 들었어, 안주르무. 아직도 활동하고 있는지 몰랐는데 이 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 참고로 르세라핌이 구 위, 예, 종합 구 위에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이터니티라는 팀 압니까? 이거 한번 볼까요? 우리 같이? 뮤비? 불쾌한 골짜기 쩌는데? <laughs> 어, 내가 놀랐어, 보고. 코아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눈에 초점을 못 맞춰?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얘네들? 코아? 어쨌든 무서워. 이터니티라는 팀이거든요? 한국에서 만든 팀? 한국 아이돌이에요 어쨌든. 근데 일본 진출을 선언했어요. <laughs> 제가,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. 그래서 <laughs> 아니 왜 일본까지가 한국에서만 하지. 너무 퀄리티가, 아, 요즘 되게 퀄리티 높아졌을 텐데 이 정도 퀄리티인가? 제가 더 무서운 부분이 뭐냐면 노래 제목이 뭐냐면 I'm Real이에요. I'm Real. 코아.
이 정도 퀄리티로 잘도 리얼이라고 말하는구만. 그쵸. 영상이라 좀 아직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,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그 씨에프에 막 나오잖아요. 이런 에이아이 가수가. 그런 거에 비교해도 너무 퀄리티가 안 좋아서 시선을 안 마주쳐. 그리고 노래도, 이것도 그 에이아이 가수 그거 합성해서 만든 노래인데 그 보컬도 너무 퀄리티가 낮고 좀, 좀 무서웠어요. 어쨌든 일본 진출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
この番組は
カチカチカチカチ。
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그리고 더보이즈가 일본에서 신곡을 냈고요. She's the Boss라는. 더보이즈가 아이에스티의 아이돌이죠. 여기 뭐 캐나다인도 두 명 있고, 두 명 맞나? 네. 저는 일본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고 있어요. 더보이즈가 원래. 그리고 더보이즈가 그 로드 투 킹덤 나와서 우승해서 킹덤에 출전해서 킹덤에서 이 등 했었죠. 어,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, 현재. 그리고 에이티즈도 로키라는 노래를 일본에 냈는데, 에이티즈도 일본 활동을 꽤 이제까지 열심히 했었어요. 음, 근데 엄청 막 에이티즈는 뭐, 뭐 반응이 좋고 핫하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, 예, 어느 정도 꾸준히 반응은 있다. 그런 느낌? 일본 아이돌, 지금 현재 일본에서 꽤 핫한 남자 아이돌 팀이죠. INI, 일본의 프로듀스 재팬 시즌 투로 만들어진 아이엔아이라는 팀이 그 일본의 에스비라는 브랜드의 스파게티 소스 씨엠송을 발표했거든요. 야미라는.
One love 魔法のスーパースパイス愛情込めて込めて幸せを待って待って。
현재 일본에서는 일본 아이돌 중에서, 케이팝 아이돌 말고 그냥 일본 아이돌 중에서 스타더스트 아이돌들이 십 대한테는 인기가 많거든요. 그 아이돌 팀 중에서 슈퍼 드래곤이라는 팀이 인기가 많아요. 어, 꽤 많은 편이에요, 일본에서. 이 슈퍼 드래곤이 그 팀 안에서도 뭐 무슨 드래곤 무슨 드래곤으로 또 나뉘거든요, 유닛으로. 무난합니다. 슈퍼 드래곤의 Brand New Music입니다. 일본 아이돌 시-, 그 시장도 꽤 발전하고 있어요. 스타더스트 프로모션이라는 기획사인데 팀이 워낙 많긴 많은데 어쨌든 일본 십 대들은 여기서 나오는 팀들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